학우 여러분, 이십일 대 국회의 임기가 얼마나 남았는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내년 유월 국회의 임기와 함께 계류 중인 법안들도 전량 폐기됩니다. 여야가 합의를 보지 못해서 다른 중요한 일들에 밀려 빛을 보지도 못하고 사라지는 법안들에 대해 우리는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당장 우리 사회를 더 낫게 만들 수 있음에도 통과되지 못하고 표류 중인 계류 법안들을 발굴하는 코너 구해줘 법즈. 현재 촬영 시간 기준 계류 중인 법안은 총 만 육천구백구십구 건입니다. 출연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앞선 코너와 마찬가지로 김예원, 홍혁재하고 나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엠씨를 맡은 장경진입니다. 지금부터 수많은 계류 의안들 중 당장 우리 사회에 필요한 법안을 두 팀이 하나씩 선정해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법안의 통과가 더 시급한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계류 법안들은 모두 국회 의안정보 시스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구해줘 법즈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홍혁재 학우팀 먼저 들어볼게요. 오늘 어떤 의안 가지고 오셨나요?
저희는 이번에 보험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갖고 왔는데요. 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제 손해사정사라는 직업은 직접 일반 보험 소비자를 위하여 보험회사를 상대로 업무를 수행하기도 하는데 어, 다양한 기사들을 봐보면 이제 손해사정사를 사칭하며 피해자에게 보험금 청구를 도와주겠다고 접근하는 과정에서 사기, 보호, 변호사법 위반 등의 범죄를 저지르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어, 이제 현행, 현행법상 미등록 손해사정업자에 대한 형사처벌 규정이 마련되어 있지만 영리를 목적으로 동종행위를 반복하는 경우가 처벌 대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즉시적인 위법 행위 중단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이에 손해세정, 손해사정사가 아닌 사람의 손해사정사 동일 또는 유사 명칭 사용을 금지하는 규정을 신설하고 이를 위반할 경우 금융위원회로 하여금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 저희 법안의 취지입니다.
네, 어, 손해사정사라는 것이 사실 저희에게 조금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들을 사칭해서 일어나는 범죄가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어, 네, 그렇다면 빠른 해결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예원학우 팀의 어, 법안 들어볼게요. 예원학우 어떤 법안 가져오셨나요?
네, 저는 독도의 지속 가능한 이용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가져왔습니다. 이재명 의원 등 십 인이 발의한 법안이고요.
네, 주요 내용 현행법에 따르면 해상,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하여금 독도와 독도 주변 해역의 이용과 보전, 생태계 보호 등을 위해서 독도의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한 기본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독도는 천구백 년 고종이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를 통해 대내외에 공표한 우리나라의 영토임이 명백함에도 기본계획상에는 실질적인 독도의 영토 주권 공고화를 위한 사항이나 국내외 독도 관련 상황에 대한 대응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이에 대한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독도 수호에 대한 의지를 대내외에 알리기 위해서 독도 관련 민간 단체에 의해서 매년 시월, 시월 이십오일 독도의 날 행사가 개최되고 있으나 독도에 대한 정체성을 확립하고 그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독도의 날을 법률에 따른 공식 기념일로 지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기본 계획에 독도 영토 주권 공고화에 대한 사항과 독도 관련 국내외 동향 파악 그리고 대응에 관-, 관한 사항들을 추가해서 독도의 지속 가능한 이용에 기여하고, 두 번째로는 매년 시월 이십오일을 독도의 날로 명시적으로 규정을 하고 관련 행사 등을 실시할 수 있게 함으로써 독도에 대한 구-, 국민적 관심 제고를 통해서 독도의 보전 관리에 이바지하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독도에 대한 올바른 이해, 이해와 독도가 우리나라 영토임을 인식하는 영유권 인식 제고를 위해서 역사 교육을 장려하고 이를 지원할 수 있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어, 현재 독도에 관련해서 또 국내로 다양한 어, 뭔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던데 현재 상황이 어떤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금 국내외 상황은 먼저 국내에서는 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에 따르면 내년도 독도 홍보 사업과 일본 역사 왜곡 대응 예산을 삭감해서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로 독도 홍보 학술 사업 예산이 올해 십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팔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십삼 점 이 퍼센트 삭감이 됐고요. 독도 주권 수호 예산은, 어, 이십오 퍼센트 삭감이 되었고, 마지막으로 독, 그 교육부의 동북아 역사재단 예산도 올해 이십억 원에서 내년 오억 삼천만 원으로 무려 칠십삼 점 오 퍼센트나 준 상황입니다. 반면 일본은 독도를 자국 영토라고 주장하는 홍보 활동을 강화하기 위해서 내년도 홍보 예산을 삼억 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십칠억 이천만 원으로 편성을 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내년도 홍-, 홍보 예산보다 세 배가 넘는 규모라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학우분들께서 서로의 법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들어봐야 할 차례가 됐는데요. 우선 혁재학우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겠어요?
네. 어, 저는 사실 이 법, 아, 혹시 질문 드릴 게 있는데 이 법안을 대표적으로 누가 발의를 좀 했죠?
이재명 의원 등 십 인이 발의를 했습니다.
아, 그쵸. 근데 이재명 의원이 사실 지금 더민주시잖아요. 더불어민주당이시잖아요. 어, 문정, 문정부 시절에 이거와 똑같은 법안을 이제 그때 당시 야당이었던 국민의힘에서 똑같이 발의를 한 적이 있거든요. 사실 그때 이제 여당 측에서는 이제 외교 전략적 측면에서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주장을 하며 일제히 반대를 했고, 이제 그때 논의조차 안 되고 바로 그냥 이렇게 폐기를 당했는데, 그럼 혹시 왜 다시 이 법안을 발의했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지금 독도 관련 영유권 주장이 조금 더 위험한 상황이고, 어, 정부의 지금 현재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국내외 예산, 아, 국내 예산이 삭감되고 일본 예산이 확대됨에 따라서 우리나라 독도의 영유권이 조금 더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해서 이번 지금 상황에 착안해서 다시 한번 발의를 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제 생각에는.
근데 예산을 뭐 일본에서 이제 더 이렇게 갖고 와서 한다 한들 사실 지금 실효적 지배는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거는 맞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독도에 관련해서 이제 일본이 뭐라 하는 거에 약간 대응을 하지 않는 편이 좋다라는 이런 주장들이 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사실 일본이 뭐 다케시마라고 하면서 뭐 사실 뭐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 주장을 한다 한들 뭐 어찌됐든 역사적 사료라든가 뭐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 국가를 봤을 때 우리나라가 독도를 우리 아 독도가 우리나라의 땅이라는 것은 너무 명백, 명백하고 뭐 이거를 그래서 일본은 어떤 입장을 취하려고 하냐면 지금 그냥 자꾸 그냥 우리나라 찔러가지고 그냥 이거를 분쟁 지역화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거기에 그냥 우리는 이렇게 무시를 하면 되는데 일본이 자꾸 이렇게 찌르는 이유가 이제 아이씨제이라고 이제 국제사법재판소가 열리는 이유가 아 열리는 조건이 양국 측이 모두 동의를 해야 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본은 자꾸 국제적으로 어, 독도를 이제 사회 이슈화를 만들면서 이제, 이제 분쟁 지역화를 시키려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가 뭐 이거에 이거에 약간 뭐 대응을 하겠다 싶어가지고 굳이 굳이 독도의 날을 이제 국가로 국가의 날로 이렇게 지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말입니다.
네, 저도 외부적으로 분쟁을 만들거나 독도를 아예 우리나라 영토가 아니라 분쟁 지역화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법안을 통해서 제가 설명드리고 주장하고 싶었던 바는 내부적으로는 역사 문제에 대한 연구와 관심을 소홀히 하지 않되 외부적으로 분쟁을 만들지 말자, 즉 문제를 만들지 않되 문제에 대비하자라는 차원에서 가지고 온 법안이거든요. 실제로 이 법안에 포함된 내용에 따르면 어, 대외적인 홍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이해와 그런 관련 교육이 장려되고 이를 지원할 수 있는 내용이 포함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거든요. 어, 이를 통해서 사실 우리나라는 중학교 이후에는 독도에 대한 역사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게 사, 사실이에요. 그, 근데 반면에 일본은 초등학교 교과서에서부터 독도, 다케시마가 우리나라 땅이다 라고 지속적으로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고, 그러한 점에서 내부적으로는 우리나라가 독도에, 아니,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다라는 걸 조금 더 공고히 하고 이 법안을 통해서 조금 더 관련 인식을 확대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또 혁재하고가 가져온 의안에 대해서도 혹시 예원하고 질문 있으신가요?
네, 저는 한 가지 질문을 그 의문이 들었던 점이 있는데, 현재 손해사정사 사칭이 음지에서 주로 이뤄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지에서 이뤄지는 만큼, 어, 음지에서 이뤄짐에도 불구하고 그 규모가 되게 조직적이고 전문적이어서 그걸 다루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명칭 사용을 사전에 차단하고 규제하는 게 어떻게 가능할지가 조금 궁금했거든요. 한마디로 이 법안이 실효성 있게 작용될 수 있는가, 피해가 이루어지기 전에 미리 명칭을 그렇게 규제하는 게 음지임에도 불구하고 가능한가라는 의문이 들었는데 혹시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그 질문 자체가 사실 이해가 안 가는 게 그게 무슨 말이죠? 사실 그 음지라는 것과 뭐 명칭 사용을 사전에 규제를 해서 이걸 예방하는 차원의 실효성이 있는지 이 두 개가 뭔 상관인지 지금 이해가 잘 안 가요.
어, 음지에서 이루어지는 만큼 그들이 어떻게 고객들에게 접근하고 다가가는지를 하나하나 규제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의미였어요.
그래서, 그래서 사전에 명칭 같은 거를 규제를 해서 일반인 입장에서 그거를 피해, 피해자가 지금 속출하는 상황을 이제 줄이자는 게 이 법안의 취지입니다.
그 명칭을 어떻게 규제할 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직 나와 있진 않은 건가요?
명칭을 규제한다는 게 자세한 내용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두, 두 분 싸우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게 건강한 토론의 장이니까요. 저희 싸움은 멈추고 우리 또 건설적인 이야기를 <laughs> 한번 나눠보죠. 그럼 혁재하고 본인 법안에 대해서 더 어필할 부분 있으신가요?
네, 어, 사실 이제 그냥 손해사정사라고 그냥 기사를 쳐도 되게 이제 실제 사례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거에 관해서 지금 아예 현재, 현재 있는 법안으로는 이게 대비가 불가능하다는 걸 여실히 보여줄 수 있는 지표 단서로서 애초에 그냥 한국 이제 이광민 이제 한국 손해사정사회 사무총장도 이제 내부 제도 개선위원회나 법률지원센터 등을 운영해 해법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으나 이제 현행법의 미흡으로 현재도 피해자는 속출하는 상황이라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 손해사정사 관련한 어, 이 법안들이 조속히 처리가 돼야 손해사정사들이 이렇게 보호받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손해사정사도 그렇고 그거 손해사정사에게 이제 이렇게 사정을 받는 이제 일반 소비자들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두 분 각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씩 본인, 어, 의안에 대한 어필이나 아니면 뭐 상대 의안에 대한 어떤 반론 이런 것들 한 번씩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예원하고부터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독도, 독도 문- 영유권 문제가 지금 현재 이 시기가 시기인 만큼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독도의 날 행사가 매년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민간단체 독도수호대라는 단체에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어, 아직 그 수호대에서 측에서 제정한 독도의 날이 이천 년에 처음으로 제정이 됐지만 아직 국가기념일도 아닐 뿐더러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되게 크게 행사를 열어서 독도 수호에 대한 의식을 제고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어, 최근에는 올해도 그렇고 최근에 행사를 멈춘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러한 점에 있어서 다양하게 우리나라 국민들이 독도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더 가지고 국내외 상황이 어떤지 잘 파악해서 이 법률이 꼭 통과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더 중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혁재하고도 한번 마지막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사실 두 법안을 비교했을 때 뭐 어쨌든 독도는 사실 뭐 국제적으로 우리나라의 영토다라는 사실이 이미 규정되어 있고 있지만 이제 손해사정사의 경우에는 아직 뭐 다른 다른 이제 직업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 이거와 똑같은 법안들이 이미 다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손해사정사의 경우에는 어, 그런 법안이 존재하지가 않으니까 사실 이게 우선적으로 처리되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도 잘 들으셨나요? 어, 패널분들이 소개해주신 두 법안들 중 처리가 더 시급하다고 생각되는 법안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주 구해줘 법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두 패널분들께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홍혁재하고 오늘 촬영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어, 아, 이거 환경이 달라져서 이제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데 <laughs> 아무튼 네, 그랬습니다.
맞죠. 저희가 이번에 또 새로운 로케이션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예원하고는 오늘 어떠셨나요?
네, 저도 장소가 장소인 만큼 적응이 좀 안 되기도 했고 평소보다 어, 준비를 약간 부실하게 한 느낌이 스스로 많이 들어서 막 얼렁뚱땅한 느낌이 들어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다음 주에는 더 열심히 준비해보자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콘크리트 틈 사이에서도 꽃이 피듯이 시사의 참견 라디오가 여러분의 바쁜 일상 속 한 줄기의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예원, 홍혁재, 백종아, 신경민, 그리고 장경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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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audio.